안녕하세요. 나용필티비입니다. 이 탈모의 가장 흔한 부작용은 탈모약이 우울감을 높인다는 성욕감퇴를 들 수 있는데요. 탈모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탈모의 진행을 억제하는 약을 복용하시는 것입니다. 최근에 바르는 약으로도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 탈모약은 탈모를 일으키는 남성 호르몬의 대사물질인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의 형성을 억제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에서 탈모의 진행을 예방하고 육 개월 이상 복용하셨을 때 한 세 분 중에 두 분 이상의 환자에서 상당히 탈모가 개선되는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피나스테리드 성분의 탈모약이 탈모 치료의 효과나 안전성이 입증되어서 허가를 받았고요. 이천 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출시돼서 현재까지 많은 환자분들이 탈모약을 드시고 계십니다. 이천구 년도에는 두타스테리드라는 성분의 약이 세계 최초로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탈모 환자의 치료제로 허가를 받아서 그 사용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탈모약은 안전성과 효과가 많은 시간과 데이터로 입증이 되었는데요. 부작용에 대한 심리적인 거부감이나 혹시 모르는 불안감으로 약을 드시기를 꺼리는 분도 있지만 최근에 또 바르는 약도 출시되었으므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적절한 치료 방법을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탈모의 가장 흔한 부작용은 사십 대 이후에 일에서 이 퍼센트 환자에서 발생하는 성욕 감퇴를 들 수 있는데요. 대부분 심리적인 원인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약을 계속 복용하시다 보면 호전되는 경우도 많고 심한 경우 약 복용을 중단하면 그 부작용도 없어지므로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보통 하루에 하나씩 드시지만 또 부작용이 염려되면 이틀에 한 번, 또 삼 일에 한 번 드셔도 약을 안 드시는 것보다는 훨씬 효과가 좋기 때문에 그렇게 조절하셔서 드셔도 됩니다. 이, 삼 년 전에 탈모약이 우울감을 높인다는 연구가 보고된 적이 있는데요. 이 역시 탈모약 자체보다는 탈모로 인한 스트레스, 또 탈모약에 대한 과도한 걱정으로 그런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됩니다. 결론적으로 탈모약은 상대적으로 안전하고 효과가 좋기 때문에 과도한 걱정으로 약 복용을 주저해서 탈모가 심해져서 그걸로 인한 스트레스, 또 사회생활 장애가 발생하는 것을 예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상 탈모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영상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용필티비였습니다.